여기서 해볼까? 왜 그러냐면 내가 많이 해봤잖아. 딱 0tier, 0tier 브레이커, 버스트, 만월. 여기서 급을 나눌 필요는 없는 게, 막 예를 들어서 카멘 상관문 같은 애들은 당연히 버스트가 더 세지. 허수아비잖아. 근데 뭐 타대가 유리한 애들 있잖아. 뭐 카멘 1관문 아니면 카멘의 4-2관문, 3관문 같은 거는 만월이 더 좋겠죠, 당연히. 얘네는 그냥 조건에 따라서 다르다. 내가 봤을 때 근데 만월보단 브레이커가 더 세긴 해요. 그러니까 이 셋 중에 제일 약한 건 얘긴 한데, 얘긴 해. 이 셋 중에 얘네들은 이제 이 0tier 애들을 비빌만한 동실력이거나 좀 실수를 하면은 0tier가 좀 실수를 하면은 이길만한 애들, 얘네를 이길만한 애들 얘를 넣은 거고, 얘네도 세. 근데 얘네만큼의 퍼포먼스는 아니다. 다이소 갈치 둘 다 포함입니다 이거. 아, 참고로 뭐 상위 컨텐츠 기준입니다. 상위 컨텐츠 기준이에요. 상하탑 이상부터. 여기 안 써있다 약하냐? 그건 아니야. 이게 여기 이제 막 섞여 있지. 아르카나, 포식자, 뭐 또 뭐 설정, 호크아이, 포강불레, 기상술사도 괜찮, 기상술사도 있고 뭐 철환자, 포식자 뭐 많잖아. 뭐 디트도 있고 막 다 비슷해요. 뭐 좀 뭐가 좀 나누기 좀 그래. 그냥 조건 잘 받고 서포트 잘하고 그날 잘 받고. 스커가 여기 1급인가? 아, 네. 아니 스커도 여기 같은데. 근데 이게 여기서도 이 안 써있는 애 있잖아. 이 안 써있는 동에서도 나뉘긴 하는데 이 안 써있는 데 있지. 여기도 좀 비어있잖아 많이. 여기서도 1tier, 여기서도 1tier랑 2tier가 나뉘긴 해. 나뉘기는 해. 버서커도 중간이야. 근데 막 엄청 차이 나지 않아. 막 예를 들면은 막 뭐 건슬 같은 거는 2tier겠죠? <laughs> 뭐 1tier 같은 거는 1tier는 뭐가 있을까? 1tier는 뭐 포강 이런 거 있겠죠? 포식자? 이런 거 있겠지? 근데 그러니까 막 나눌 만큼 엄청나게 차이 나진 않아. 인파로 할까 이것도 그냥? 흉가도 세 보긴 하는데 인파로 하자 이것도 그냥. 다 비슷비슷해. 뭐 소서리스도 있을 거고, 소서리스도 안 썼잖아 여기. 소서리스도 아니, 안 켜지는데? 그냥 좀 약한 애들을 올려주고 얘를 낮추면은 비슷한 것 같은데 나는?
근데 그건 있어. 동실력이면 여기 좀 벽이 살짝 있어. 여기 벽이 살짝 있어요. 여기 벽이 살짝 있습니다. 동실력이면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요. 그러니까 이 라인에 있는 애들이 얘를 이기려면은 0tier를 이기려면은 동실력으로는 못 이겨. 동실력 동스펙으로는 이길 수 없어. 이 중간에 있는 애들이 얘를 이기려면은 잘해야 돼. 잘하는 거 당연하고 얘랑 실수까지 해야 돼. 0.5까지는 비빌만해. 서포 티어는 그냥 나눌 필요가 없어요. 그냥 <laughs> 잘하는 사람이 <laughs>
이상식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전태나 고기로드는 3tier급은 아닌가요?
둘 다 여기 있습니다. 워로드 있냐? 여기 워로드 있잖아요. 워로드. 강무대현 한 2tier쯤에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솔직히 권황수라는 그냥 타대랑 3열 유리한 레이드 차이입니다. TA 삭제 언제 하냐고? 몰라? <laughs> 아직 삭제 안 했는데. 아르카나 요즘 괜찮아요. 1tier에 있어요. 내 생각엔. 둘 다. 이 정도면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딱 이게 밸런스 맞아. 이게 맞아요, 이게. 나 정확하다 생각해. 못 들어가요, 포식자가 여기에. 안돼, 이건 있어. 그러니까 자, 내가 살짝 벽을 놔둘게. 여기 좀 벽이 있고, 살짝 큰 벽이 있고, 여기에는 살짝 얇아. 여기 벽은 살짝 얇아. 살짝 얇아서 밑에 애들이 올라올 만해. 다른 요소로. 이 정도? 교감? 교감은 여기 있지. 여기. 기공도 여기 있어. 기공도 1tier 여기 있지. 죽습 엄청 세지 않아요. 열렸어? 나이스! 원래 3tier에 기상 있었잖아. 근데 기상 지금 세요, 은근. 보다 세. 아, 진짜 구조가 아니라 기상이 건조보다 세다니까? 많이 해보면서 내가 캐릭이 많잖아. 많이 해보고 뭐 보는 것도 있고. 레온새우깡.